결국 이 박리다매라는 방식의 끝은요, 바쁘지만은 수익성이 낮은 회사입니다. 우리가 실제로요, 쇼핑몰을 할 때 마진을 확 낮춰가지고 일 점 육 배, 일 점 칠 배를 팔면은 주문이 더 많이 들어오긴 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쇼핑몰에서 주문이 많아진다는 거는 더 직원도 그만큼 뽑아야 되고 택배 부자재나 공간도 더 넓어야 되고 등등등의 고정 비용도 같이 늘어난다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우리가 마진을 일 점 육 배, 일 점 칠 배 하면은 남는 돈이 그만큼 적겠죠. 그럼 나는 매일마다 정말 치열하게 살아가는데 버는 돈은 없고 직원은 월급으로 다 빠지고 이러면은 지칠 수밖에 없거든요. 사실 이거는 제 얘기예요. 우리가 쇼핑몰 하다 보면은 나랑 똑같은 제품을 판매하는데 더 싸게 파는 사람들 본 적 있으시죠? 근데 왠지 그런 사람들 보면은 뭔가 좀 더 잘 파는 것 같고 나보다 매출이 좀 더 나은 것 같고 심지어 순위는 더 위에 있는 그런 경우가 있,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제가 이거는 정답을 알려드렸죠. 그렇게 싸게 판다고 해서 그 사람을 신경 써서 나도 가격을 낮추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결국 이 박리다매라는 방식의 끝은요, 바쁘지만은 수익성이 낮은 회사입니다. 우리가 실제로요, 쇼핑몰을 할 때 마진을 확 낮춰가지고 일 점 육 배, 일 점 칠 배를 팔면은 주문이 더 많이 들어오긴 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쇼핑몰에서 주문이 많아진다는 거는 더 직원도 그만큼 뽑아야 되고 택배 부자재나 공간도 더 넓어야 되고 등등등의 고정 비용도 같이 늘어난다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우리가 마진을 일 점 육 배, 일 점 칠 배 하면은 남는 돈이 그만큼 적겠죠. 그럼 나는 매일마다 정말 치열하게 살아가는데 버는 돈은 없고 직원은 월급으로 다 빠지고 이러면은 지칠 수밖에 없거든요. 사실 이거는 제 얘기예요. 저도 처음에 쇼핑몰을 처음 오픈하면 주문이 없잖아요. 그러면 주문을 어떻게든 하나 두 건이라도 더 받기 위해서 그런 잘못된 선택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 쇼핑몰이라는 거를 롱런 하려면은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대표님들도 쇼핑몰 사업을 하실 때 바쁘지만은 수익성이 낮은 회사가 절대 되면 안 된다, 이거를 머릿속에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제 값을 가-, 받으면서 같은 상품이라도 더 비싸게 팔 수 있을까? 오늘 그 방법에 대해서 딱 세 가지 정도를 정리해서 한번 말씀드릴 겁니다. 제가 중국 와가지고 책을 읽다가 너무 내용이 괜찮아서 소개를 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내용을 바탕으로 쇼핑몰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를 제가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이 책에서 상품의 가치를 높이는 방법을 세 가지를 말을 해요. 자, 첫 번째 방법은 상품을 연출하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말하는 상품을 연출하라는 것의 의미는 쇼핑몰에 접목시켜 보면은 결국에는 사진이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쇼핑몰에서 올리는 사진은요, 화질이 중요한 것보다 감성이 묻어나 있어야 돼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디에스엘알이나 미-, 미러리스 이런 걸로 선명한 사진을 만들어내는 것, 여기에 중점을 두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쇼핑몰 사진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화질은 좀 더 낮더라도 그 상품이 감성적으로 얼마나 잘 살아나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느낌을 살린다 이런 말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인조광이 아니라 자연광으로 촬영하고 공간을 깔끔하게 하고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게 이제 연출의 기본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연출력을 올리려면은 결국에 배경이 좀 살아 있어야 돼요. 우리 지금 여름이니까 곧 swim 팬츠가 정말 잘 나갈 거란 말이에요. Swim 팬츠가 중국에서 들여오면은 한 삼천 원에서 사천 원 정도로 되게 저렴하거든요. 그러면 그거를 그냥 단순히 인조광에서 대충 이렇게 찍는 게 아니라 진짜 실제로 해수욕장이나 수영장에 가가지고 그걸 입고 배경을 전부 다 살려가지고 느낌을 살린 다음에 촬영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일 점 육 배, 일 점 칠 배 하는 게 아니라 제 값을 받아서 두 배, 세 배 이렇게 해서 마진을 확실하게 받고 판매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거 다들 한번 보셨을 겁니다. 잘 파는 쇼핑몰들 보면은 나일론 swim 팬츠에다가 물을 쫙 뿌리잖아요. 그죠? 그럼 물 뿌리는 것도 어떻게 보면 상품을 연출하는 것 중에 하나거든요. 이런 것들이 마진을 올리는데, 가치를 높이는데 도움을 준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 제공 방법을 설계하라는 겁니다. 이거는 쇼핑몰로 적용시켜 보면은 코디예요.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우리가 이 코디를 다양하게 연출함으로써 이 상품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이런 방법들을 고객들이 딱 봤을 때 알 수 있도록 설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드리는 예시가 있죠. 어, 말씀드리는 예시가 있는데, 우리가 트레이닝 반바지 하나를 팔더라도 트레이닝 반바지하고 그냥 흰티 그리고 슬리퍼 이렇게 해가지고 사진 촬영을 끝내면 절대 안 된다고 했어요. 이 트레이닝 반바지를 팔더라도 볼 캡, 뭐 양말, 백팩 이런 것들을 종합해가지고 코디를 다양하게 하는 거. 그래서 고객이 이 트레이닝 반바지를 샀을 때 어떤 식으로 코디하고 어떤 식으로 입어야 되겠다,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도록 우리가 미리 기획을 다 해놔야 된다는 거죠. 근데 지금 잘 못 파는 쇼핑몰들 보면은 이런 코디가 너무 단조로워요. 너무. 근데 반면에 잘 파는 쇼핑몰들 보면은 그냥 사소한 면티 하나를 팔더라도 되게 살아있게 코디하거든요. 뭐 셔츠를 이렇게 걸치고 찍는다든지 아니면 셔츠를 뭐 입고 촬영한 컷도 있고요. 그리고 그 면티를 할 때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서 맨투맨에 레이어드를 했다라는 식으로 맨투맨과 같이 착용한 컷도 있고요. 되게 다양한 컷들이 나와요. 그런 것들이 다 가치를 올려주는 거거든요. 사실은 이런 면티가 도매가가 보면은 막 오천 원, 육천 원 밖에 안 하잖아요. 근데 이거를 만 구천팔백 원, 이만 사천팔백 원에 팔아도 충분히 가치를 느끼고 구매를 한다는 거죠. 왜? 코디가 잘 돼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쇼핑몰을 돌아봤을 때 만약에 매출이 좀 안 나온다면은 내 쇼핑몰에서 코디가 좀 잘 돼 있나? 이런 것들을 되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코디가 의류 쇼핑몰은 정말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법은 고객의 기대를 높여라인데, 이게 되게 좀 추상적이잖아요. 이것도 쇼핑몰에 한번 적용시켜 보면은 이런 말입니다. 후킹 포인트. 우리 상세 페이지 앞단에 나오는 후킹 포인트 있죠? 그 포인트에 신경을 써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 후킹 포인트에 어떤 내용들을 넣냐면은 이 제품이 왜 필요한가, 이 제품을 왜 다른 쇼핑몰이 아니라 여기서 사야 되는가, 그리고 왜 지금 사야 되는가, 이런 내용들을 넣잖아요. 그런 내용들을 넣음으로써 고객이 이렇게 스크롤 내려갈 때 이 상품을 구매했을 때의 기대감이 올라간다는 거죠. 그럼 뭐가 같이 올라간다고요? 그 상품의 가치가 같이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의류 쇼핑몰인데 왜 굳이 그런 막 지아이에프를 넣고 그럴싸한 미사여구들을 넣고 그런 것들이 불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은 결국 고객의 기대를 높이지 못하면은 상품의 가치를 올릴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 것들이 들어갔을 때 우리가 체류 시간을 올릴 수 있고, 그 체류 시간이 올라간다는 말은 전환율이 올라간다는 말과 동일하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오늘 이렇게 제가 상품의 가치를 높이는 방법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봤는데요. 진짜 이 세 가지만 잘 하셔도 가치가 올라가고 나보다 저렴하게 파는 판매자들 신경 하나도 안 쓰고 제값 받으면서 팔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우리가 제값 받으면서 팔아야 어떻게 돼요? 롱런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죠? 친절한 인심은 넉넉한 마진에서 나온다. 그러니까 우리가 팔아도 남는 게 없으면요, 고객 씨에스나 이런 거 친절하게 할 수가 없어요. 근데 내가 하나 팔아서 제대로 남길 수 있어. 그러면 우리도 그만큼 더 친절하게 고객 응대를 할 수 있다는 거죠. 혹은 내가 마진이 정확하게 남으니까 씨에스 직원을 써가지고 직원에게 그 업무를 줘도 되고요. 그러니까 선택권이 많아진다는 겁니다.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죠. 기본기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방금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 기본기 잘 적용하셔가지고 상품의 가치를 보다 끌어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